근데 유월이 끝나는 건 어떤 의미가 있냐면 유월이 끝나는 게 아니라 상반기가 끝나는 느낌이 많이 들어서 저는 뭔가 감성적이 돼요. 여러분들은 이번 연도 상반기에 무엇을 이루셨나요? 아니요, <laughs> 뭐가 십이에요. 아니, 물어본 건데 왜 십이야 또.
씹새끼야, 니 앞가림이나 잘해.
아니, 물어본 건데 왜 십새끼래. 아니, 무슨, 죄송한데 이뤄놓은 게 아무것도 없어서 이 악무신 거예요? 전 그냥 물어봤을 뿐인데 왜 씹새끼라고 하지? 혹시 이뤄놓은 게 하나도 없나?
쌈님 쌈님.
그리고 저번 학기보다 평점 일 점 떨어졌다는 건 괜찮아요. 그래도 저 지금 잘 살고 있어요. 저 되게 바쁘고 지금 친구 만날 시간, 가족 만날 시간도 없이 공식 방송 아니면은 여러분들 만나고 이거 두 개밖에 안 하고 있어요. 저 평점 일 점 구인가 그랬어요. 학사 경고 받았어요. 인생은 성적순이 아니에요. 공부가 행복의 전부는 아니에요. 근데 공부 못하면 할 게 없거든요. 그러면 방송을, 방송을 했는데 막 시청자가 없다? 그러면 아니, 하세요.
차이점 똑같이 평점 떨어져.
공부하세요. <laughs> 공부해야 될 것 같은데? 그거 안 하면 좆될 수도 있어요, 진짜. 제가 요즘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. 무슨 생각하냐면 해설도 하고 싶고 개인 방송도 하고 싶은데 너무 시간이 안 나니까 막 이런저런 고민이 생기는데 갑자기 그러다가 그런 생각이 맨날 들어요, 요즘에. 내가 만약에 지금 나를 봐주는 사람이 없이 지금 시청자 영 명에서 시작한다면 나는 이렇게 많이 봐주실까, 나를? 이게 뭐가 비싸? 님들 여자랑 카페 안 가봤어요? 아메리카노 한 잔 삼천 원이고 라떼 시키려면 삼천오백 원이고 맛 들어간 거 시키려면 사천오백 원, 오천 원인데 배달비 안 받고 이렇게 해준다니까? 이게 뭐가 비싸? 아니, 지금까지 안 가봤으면은 그거 아닐까요? 저는 인생은 하스스톤이랑 똑같다고 생각해요. 지금까지 여자랑 카페를 가본 적이 없다면 앞으로 카페를 갈 기회가 더 많은 거 아닐까요? 마치 하스스톤에서 처음에 육칠팔팔이 들어오면 다음 턴에는 급속성장이 들어올 확률이 올라가는 것과 마찬가지죠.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건 또 아닌 것 같아요. 인생은 삼십 장이 아니에요. 졸라게 많아요. 몇 천만 장이 돼요, 인생은. 그렇기 때문에 인생이 끝날 때까지 급속이 안 뜰 수도 있죠. 좆됐네요, 님들. 빨리 급속 뽑으세요. 되게 있긴 있어요. 근데 이번 생에 안 나올 수도 있다는 게 문제지.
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게 있는데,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, 여러분들 내가 실제로 만난 적도 없고 얼굴이 어떻게 생긴지도 모르고 하지만 채팅창으로만 봤을 때 이 정도 센스다? 이러면은 여자들한테 먹혀요. 채팅창에서 하는 거를 똑같이 현실에서 할 수 있다면. 그럼 여러분들 모두 다 여자친구 지금 당장 사귈 수 있어요. 아니요, 와꾸 안 돼도 된다니까? 이 정도 센스 있으면 돼요. 와꾸 없어도 상관없어. 내 주변에 별로 안 잘생긴 애들 되게 잘 만나고 다니는데? 마, 말을 더듬어도 상관, 센스 있게 훈수두라는 게 아니라, 아, 맞네. 눈치가 없네. 아, 안 되겠다. 그냥 여자 만나지 마세요. 저도 안 만나고 있으니까. 아니, 현실에서 블러드 트레일 하면 안 되죠. 현실에서 왜 블러드 트레일을 해? 그걸 누가 알아들어. 이거 개꿀잼 몰카인가? 이런 걸 해줘야지.
채팅창은 아싸 드립이라 안 먹.
왜냐면 블러드 트레일은 트위치를 안 보면 모르잖아요. 하지만 개꿀잼 몰카는 모르는 사람이 들어도 재밌어. 무슨 상황 나오면 뭐지? 개꿀잼 몰카인 건가? 이렇게 해주면 처음에는 그래. 여자들이 처음엔 이래. 어, 뭐야 저거 말투 왜 저래? 그러면서 속으로는 무슨 생각하는 줄 알아요? 어? 저 남자 다른 남자랑은 약간 달라. 쓰는 말투도 그렇고. 뭐지? 끌리는 이 마음은? 속으로는 이래.